오, 야, 야!
우리가 말이야, 우리가!
네, 지금 아침 7시인데요. 청량리역에 왔습니다. 7시 22분 기차를 타고 오늘은 강릉으로 갑니다. 저 신발 젖어서 어떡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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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다 젖었어, 어떡해.
여기는 정동진입니다. 와, 이 겨울에 겨울바다를 보러 왔어요. 근데 오늘 대설주의보예요. 바다 보고 이제 산으로 올라갈 건데요. 눈이 이렇게 많이 와서 어쩔지 모르겠네. 야, 모래사장에 쌓인 눈 밟는 것도 또 이거 새로운 기분인데요?
누나 고현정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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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나 봐봐, 나.
겨울바다에 눈 내리는 겨울바다 멋지다. 내리는 겨울을 보는 것은 기억이 없는 것 같아요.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laughs>
아주
이런 기분 처음이에요.
텐션 너무 너무 좋으세요 오늘. 네. 정동진을 이렇게 와보다니. 또 눈 내리는 날. 지금 어제 받은 S23으로 찍고 있습니다. 일단 카페에 가서 잠깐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와 있으니까 뽀드득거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가니 좋네요. 아이고, 새로운 S23과 연결이 좀 잘 안 돼가지고요. 그래서 짐벌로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아이고, 여기는 강릉에 있는 괘방산입니다. 코스는 어렵지 않고요. 나지막한 산을 천천히 오르내리고 있고요. 눈이 많이 오긴 했는데 아이젠을 끼지 않아도 걸을만 합니다. 오늘 힐링 산행 제대로 온 것 같습니다. 와, 어떻게 보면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 산인데 이렇게 눈이 오니까 와, 이런 풍경을 또 선사하나? 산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건 이렇게 하루하루가 선물 같다는 것. 저기는 신났네요. 같이 온 <laughs> 일행들은 신났습니다. 와.
산행이 안 길어서
그래, 눈이 오니까 좋네. 눈이 와서 보이는 이 산의 느낌이 진짜 다르네요. 오늘 이 새로운 핸드폰이 이 눈바람에 그냥 첫 신고식을 하네. 근데 저기 우리 소녀 같은 분들이 <laughs> 웃음꽃이 만개합니다. 즐거우신가 봐요, 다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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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밑으로 내려갈게, 그러면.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밑으로. 오, 야, 야!
우리가 다녀, 우리가. 어머.
해파랑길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까 정동진에서 강릉까지 이 능선을 따라서 걷다가 괘방산 올라가서 마무리하고 강릉으로 갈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한 7km 정도 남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요. 등산하는데 재미가 있어요. 어떻게 또 이런 날을 골랐을까? 와, 상고대가 엄청나네. 절정이네. 와, 이렇게 강릉에서 또 눈을 볼 줄이야. 지금 정동진에서 1.6km. 저희가 가는 곳은 안인항까지 갑니다.
둘, 셋.
이미 버린 몸이야.
<laughs> 안 되네. 내가 좀 가벼웠나 봐. 푹 안 잠겼네.
이렇게 눈이 오는데 그래도 많이 안 와서 걸을만 해서 다행입니다. 올 겨울 산행하기 위해서 스패츠도 하나 샀었는데 올 겨울 한 번도 안 썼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눈이 오니까 눈에 또 빠지니까 끼고, 대신에 오늘 아이젠을 안 하고 가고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눈이 오니까 아이젠을 안 하고 올라가도 올라갈 만하네. 길이 막 이렇게 바위길이 있는 게 아니라 능선 따라서 완만하니까 걸을만 한 것 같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누군지 알 수가 없어. 얼굴, 얼굴, 얼굴.
기다려. 기다려.
아, 차라리 알 수 없는 게 나아. <laughs>
와, 진짜 잘 뭉쳐진다.
와, 이게 몇 센치 나온 거야? 이게 한 20cm,
20cm 온 거야, 20.
20cm 되는 것 같아.
20cm는 된 것 같은데?
와.
와, 눈이 오는 날 이렇게 맞춰가지고 나서서 산에 오지 않는 한 이렇게 계획된 날 와서 이렇게 눈꽃들을 보고 상고대도 보고 눈 쌓인 것들도 보고 이런 날을 만나는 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오늘 이렇게 딱 맞췄어요. 딱 맞았네. 와, 산에서 받는 이런 선물들이 참으로 귀해요. 그냥 일상에서 얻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그리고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고 그걸 느낄 수 있다는 게 감사한 일이죠. 오늘 같이 온 분들이 동갑내기고 또 비슷한 연배라 친구들끼리 놀러 온 것 같습니다. 친구들끼리 이렇게 좋은 구경도 하고 이따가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면서 산도 그렇게 힘들지 않고, 그러니까 그냥 또 이렇게 눈도 오니까 너무 이쁘잖아요. 아름답고 좋습니다. 아, 머리가 다 젖었네. <laughs> 와, 아직도 5.1km 남았네. 와, 이게 뭐냐. 와, 이게 눈이 와서 속도가 나지는 않는데 그래도 뭔가 심심한 등산은 아닌 것 같아. 혼자 왔었으면은 이런 산행 안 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같이 와가지고 산행하니까 좋고, 또 이런 기억이 이렇게 영상으로 남을 수 있다는 게 좋아요. <laughs> 뭐라고 표현도 못하겠네. 내가 진짜 영상들 편집할 때 보면 참 표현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냥 아, 오, 멋지다. <laughs> 표현력이 정해져 있어. <laughs> 아, 참. 근데 글 쓸 때는 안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글 쓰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그래서 무슨 문예 상도 받고 소설도 쓰고 그랬는데 글 쓰는 걸 참 좋아했어요. 그래서 글을 많이 썼는데 글이 사실 저에게는 되게 큰 의미거든요. 그래서 책도 참 많이 읽었고 어려운 책도 많이 읽고 소설도 많이 읽고 시험 때가 됐는데도 시험 안 보고 소설책에 막 빠져가지고 있고, 그리고 글도 많이 쓰고, 그리고 글 쓰면서 생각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정리를 하거든요. 내가 말을 잘 못하니까 <laughs> 표현력이 좋지 않으니까 이제 글로써 표현하고, 그걸 또 이제 정리되면 말로 하고, 뭐라고 말로 표현을 못하겠는데, 앞으로 6개월이 지나서 가을이 되면 어떤 일이 나에게 벌어질지 또 그 또한 아무 예측을 할 수가 없어. 근데 나는 분명한 건 지금의 나와 또 6개월 뒤에 나는 많이 달라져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눈에 푹푹 빠지네. 오늘 스패츠 안 가져왔으면 등산 안에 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 근데 스패츠 덕을 봅니다. 올겨울 한 번도 안 썼는데 오늘 이렇게 한 번 쓰네. 그리고 한 번 이렇게 덕을 보네.
역시 모든 거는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상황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그 상황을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무슨 봉우리처럼 이렇게 쌓였냐? 와, 저 바다인가 저게? 아닌데, 안 보이는데. 바닷소리는 들리는 것 같은데 보이진 않네. <laughs> 아쉽다, 살짝. 그래도 뭐 오늘 눈이 왔으니까. 와, 이게 눈이 이렇게 쌓였다고? <laughs> 와.
사진 찍을 온 것 같아. 사진 찍.
근데 눈이 정말 많이 왔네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눈꽃 산행, 눈꽃 산행 그랬구나. 이렇게 눈이 많이 왔을 때 산행하는 게 완전 다른 세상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걸 두고 하는 얘기였네. 진짜 재밌긴 하다. 눈을 이렇게 많은 눈을 밟을 수 있다는 게 얼마만이지? 아씨, 넘어졌어. 괘방산에 왔습니다. 산에 왔습니다. 아, 정상인데 뭐 보이는 건 없어요 지금. <laughs> 온통 눈밭이라. 다만 지금 눈이 많이 온다는 거. 이제는 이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하산합니다. 정상에서 잠깐 있다가 눈이 계속 많이 내려가지고 사진만 빨리 찍고 내려왔습니다. 뭐 정상 view도 확 트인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잘 보이지도 않고 <laughs> 오늘은 가고 이 괘방산 정상까지 오는 이 길, 여기 눈속을 이렇게 헤치며 왔던 이 길, 여기가 이 오늘 산행의 핵심 포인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 검단산에도 눈이 많이 왔었는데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확실히 강원도는 강원도네. 오, 막 푹푹 빠지면서 가고 있습니다. 강릉에 와서 이렇게 산행을 할 줄이야.
저 이제 하산을 하고 있어요. 이제 일행들이 앞에서 길을 개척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안인까지 2km 남았네. 근데 확실히 길이가 길고 또 오늘 눈이 와서 그런지 체력적으로 좀 부담이 돼요. 저 앞이 바다인데 네, 오늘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거 무슨 터널 지나는 것 같아. 하, 우와. 뭐야. <laughs> 눈이 이렇게 뒤에 쌓였구나. 와, 상고대가 멋지다. 이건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와, 이런 게 진정한 눈꽃이구나. 와, 여기 낮아가지고 허리를 숙여서 가야 돼. 와, 터널이야. 와, 또 아, 터널이다, 터널. 넘어져도 다시 일어난다. 앞으로 넘어질 일은 더욱더 많다.
아직 갈 길은 많이 남았다. 여긴 웬 벤치? 바다가 이렇게 보이는구나. 저기. 이제 바다 보인다. 아하. 와, 여기 벤치 좋은데? 와. 정동진 역에서부터 이제 여기 괘방산까지 한 10km 정도 걸었습니다. 근데 오늘 괘방산 와보니까 당일 코스로 강릉 와서 바다도 보고 이렇게 산도 트레킹하고, 산이 이렇게 높지 않으니까 정동진 갔다가 거기서 이제 식사하고, 그리고 이렇게 괘방산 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강릉 쪽으로 와도 이 코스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눈이 와서 더 좋았는지 모르겠지만 눈이 오지 않더라도 어렵지 않게 산행하기에는 아주 좋은 코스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괘방산도 또 오기 잘했다. 그리고 추천합니다. 나무가 이렇게 우거지니까 다른 계절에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좋은 코스인데? 이게 기차를 타고 오니까 생각보다 멀지 않아요. 이제 이정표를 봤는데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한 600m. 그래서 거의 다 왔고 이제 뭐 완만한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트레킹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정말 남는 영상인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함께 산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